존경하는 완주군민 여러분, 유의식 의장님과 동료 의원 여러분, 유희태 군수님을 비롯한 공무원 여러분, 완주군의회 심부건 의원입니다. 기후위기 대응 및 온실가스 감축인지 예산제 실행을 위한 지방재정법, 지방회계법, 지방자치단체 기금관리기본법 개정을 촉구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본 건의문이 원안대로 채택될 수 있도록 의장님을 비롯한 의원 여러분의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기후위기 대응 및 온실가스 감축인지 예산제 실행을 위한 지방재정법, 지방회계법, 지방자치단체 기금관리기본법 개정 촉구 건의안. 기후위기가 지역의 생존 문제로 직결되고 있다. 특히 기상, 이상기후로 인한 지, 집중호우, 가뭄, 폭염, 산불 등의 재난이 일상화되면서 중앙정부, 정부만이 아니라 지방, 어, 지방정부와 지역사회의 역할론에 더욱 힘이 실리고 있다. 이 같은 시대적 저-, 대전환의 요구 속에서 지난 시월 일일 새롭게 탄생한 기후에너지 환경부의 출범을 진심으로 환영한다. 기후부의 신설은 기후위기를 단순한 환경 문제가 아닌 국가 생존 전략으로 격상시킨 것으로 경제, 에너지, 환경을 하나의 통합구조로 접근하는 거버넌스의 혁신이라 할 수 있다. 특히 지역 단위에서의 탈탄소, 재생에너지 전환사업, 녹색산업 육성, 농업, 산림 부분의 기후적응 각 등 각 부분별 정책이 통합적으로 조정될 수 있는 체계를 갖출 것으로 기대된다. 무엇보다 지방정부가 기후재정, 에너지 자립 등을 통합적으로 수행할 수 있도록 제도적, 재정적 권한을 확대해야 할 필요성도 더욱 명확해졌다. 김성환 기후위기 에너지 환경부 장관은 출범사에서 앞으로의 오 년이 우리의 생존과 지속가능한 미래를 가늠하는 골든타임이라고 강조하며 전력, 산업, 수송, 건물, 건물 등 전 분야 탈탄, 탈탄소 로드맵을 마련, 시장 메커니즘 기반의 감축 전력 강화, 재생에너지 중심 에너지 체계 전환, 탄소중립 산업 육성, 기후 안전망 구축, 국민 환경권 보장을 육 대 핵심 과제로 제시했다. 그러나 온실가스 감축과 기후 적응을 실현하기 위해서는 국민의 일상이 실질적으로 구현되는 지방정부의 역할이 결정적임에도 불구하고 이를 실행시킬 제도가 뒷받침되지 못하고 있다.
국가와 지방자치단체의 온실가스 감축인지 예산제 시행을 의무화한 탄소중립 기본법이 이천이십일 년 구월 이십사일 제정되면서 법적 체계는 사실상 갖추어져 있었다. 국회는 이미 이천이십일 년 유월 국가재정법과 국가회계법 개정을 통해 이천이십삼 년도 회계연도부터 반영하고 있다. 지방자치단체 역시 지방재정법, 지방자치단체 기금관리기본법, 지방회계법을 개정해서 법적 근거를 마련해야 한다는 요구는 탄소중립 기본법이 제정된 이래 지속적으로 제기되어 왔다. 기후에너지 환경부가 출범하기 한 달 전인 구월 국가인권위원회는 기후위기가 국민의 생명과 건강 등 기본권을, 기, 기본권을 직접적으로 위협하고 있다며 지방재정법 등 개정을 통해 지방자치단체 온실가스 감축인지 예결산제의 전국적 도입을 강력히 권고하였고, 역시 같은 달 국회 예산정책처는 기후위기와 탄소중립 대응 보고서를 발간하며 행정부 변화와 관계없이 감축 목표가 유지될 수 있도록 법적 구속력을 강화하는 제도화 노력에, 노력이 필요하고, 중앙정부의 컨트롤타워 기능을 유지하되 시민사회와 지방정부가 참여할 수 있는 다층적 조정구조를 제도화할 필요가 있다고 언급했다. 국회에도 관련 법안이 발의되어 있으나 상임위에 계류 중이다. 이십이 대 국회의 비전을 기후국회로 제시한 국회가 과연 제 소임을 다하고 있다고 볼 수 있겠는가? 탄소중립의 가장 기본인 기후재정 체계조차 마련하지 않고 있는 정부와 국회의 명백한 직무유기다. 이런 상황 속에서도 완주군을 비롯해 서울특별시, 경기도 일부 등 지방자치단체가 선도적으로 관련 조례를 제정하고 시범 운영하고 있지만 법적 근거와 시행 지침 등 제도적 여건이 마련되지 못하다 보니 반쪽짜리, 반, 반쪽짜리에 불과한 실정이다. 중앙정부의 선언만으로는 단 한 톨의 탄소도 줄일 수 없다. 지방이 움직이지 않으면 탄소 중립은 공허한 구호에 불과하기 때문이다. 이에 탄소중립 녹색 성장을 견인하는 제구 대 완주군의회는 지방재정이 온실가스를 감축하는 방향으로 실질적으로 운영될 수 있도록 국회와 정부에 다음, 다음과 같이 촉구한다.
하나, 정부는 기후에너지 환경부 출범 취지에 부합하도록 지방정부의 기후재정 역량을 강화할 종합지원 체계를 마련하라. 하나, 국회는 지방재정법, 지방회계법, 지방자치단체 기금관리 기본법을 개정하여 전국 지자체의 온실가스 감축인지 예결산제 도입을 법제화하라. 하나, 정부는 지방교부세 및 특별교부세 선정 기준에 지방자치단체인 온실가스 감축 실적 또는 기후예산 반영 정도를 평가 지표에 포함하여 기후위기를 선도적으로 대응하라. 완주군의회는 본 건의안이 전국의 지방자치단체로 확산되어 기후인지 예산제도의 전국적 정착과 제도화로 이어지고 나아가 김성환 기후위기 에너지 환경부 장관이 출범사에서 밝혔듯이 우리의 생존과 지속가능한 미래를 가늠하는 골든타임을 지킬 수 있기를 강력히 촉구하는 바이다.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사일 완주군의회 의원 일동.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